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유월 육일 현충일 데일리 러닝을 나왔습니다. 현재 남산 삼 회전을 하러 가는 길이고요. 주차는 여기다가 주차를 했고요. 남산 파출소 공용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이쪽으로 주차를 하고 요 길로 쭉 가다 보면 바로 남산 running 코스가 나오거든요. 이쪽에 주차를 하시고 저쪽에서 running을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산에 나와 있고요. 딸바보님과 같이 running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화이팅!
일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페이스는 오이공 페이스로 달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빠르네요. 아, 요 풍경 때문에 남산 와서 running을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지 않습니까?
아, 최고입니다.
아, 진짜 시원하다. 그늘 짱이다, 그늘 짱. 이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페이스는 오사영 페이스이고요. 풍경 좋죠?
좋다.
나이스합니다, 풍경. 오늘은 저의 팬매입니다, 팬매. 오늘은 페이스 몇으로 끌어주실 겁니까?
한 바퀴는 오삼공, 두 바퀴부터는 오공공,
<laughs>
세 바퀴는 모르겠습니다.
기대하겠습니다, 형님.
알겠습니다.
편도 턴 코스고요. 밑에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오면 한 삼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일 회전 하면 칠 킬로미터,
뛰면서 몸이 약간
육 점 팔에서 칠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일 회전 돌파했습니다. 평균 페이스는 오일영 페이스고, 아, 확실히 남산이 좋은 점이 언덕, 다운 이게 끝날 때쯤이면 또 있고 있을 때쯤에 또 있어서 괜찮게 달리는 것 같아요. 오늘 삼 회전이니까 빡시게 한번 따라 붙도록 하겠습니다. 이 회전 시작합니다.
화이팅!
형님 화이팅!
네.
화이팅 화이팅! 작심하루 파이팅!
화이팅!
아따 힘들어서 피를 빼고 있습니다.
어.
<laughs> 뒤에만 쫄쫄쫄쫄 따라가고 있네요. 좋다. 이게 또 페메와 같이 뛰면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일 회전 반 돌파입니다. 페이스는 사삼공 페이스고요. 몇 번 쳐졌는지 모릅니다. 그래도 이 회전까지는 잘 따라붙도록 하겠습니다. 야, 확실히 싱글 주자는 다릅니다. 십 킬로미터 돌파했습니다. 오늘의 running 의류는 룰루레몬 헤어밴드와 오크리 변색렌즈, 나이키 민소 매티와 언더아머 타이즈 씨투 양말의 슈블투입니다. 아, 장거리 훈련하기에 무겁지만 좋습니다. 오늘 의류는 어떻게 되십니까?
나이키!
어, 나이키 세트렉.
예.
항상 알파 쓰리만 신는데 이거 러닝의 장점이 있나요?
말해 해서 뭐합니까?
아, 말뭐.
최고의 러닝화죠.
아, 맞습니다. 레이싱화 중엔 저한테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인터뷰하는 척하면서 페이스를 조금 제가 낮춘 고도의 기술을 썼습니다. 이 회전 돌파했습니다. 평패는 사 분 오십팔 초 평패고, 저는 이제 급수를 하고 같이 뛰는 분은 끝까지 갔다가 돌아오는 길입니다. 지금 남산에 뛰다가 구독자분들도 만나고 권은주 감독님 그리고 배우님 요렇게도 만나서 파이팅하고 왔습니다. 그러면 삼 회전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회전은 언덕은 빠르게, 내리막은 평지와 일단 이제 호흡을 또 가다듬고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많은 지도해주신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열심히. 이게 아니다.
언덕 치기 시작합니다. 아, 붙자 붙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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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환 지점 돌았고요. 지금 fartlek 훈련을 하고 있는데 아, 항상 언덕 끝에서 처지는 것 같습니다. 끝까지 달라붙을 수 있도록 열심히 따라붙도록 하겠습니다.
작심하루 화이팅!
달바오 파이팅!
화이팅!
야, 풍경 좋다.
좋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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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을 앞두고 있는데요. 약간 롤러코스터 타는 기분입니다. 긴장이 정말 많이 되네요. 아, 아, 자주 와서 이제 uphill 훈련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가자! 마지막 스퍼트 갑니다. 오늘 이렇게 삼 회전 러닝을 마쳤습니다. 아, 오늘 달린 소감이 어떠십니까?
아, 작심하루님이랑 뛰어서 너무 좋습니다.
아, 오늘 형님 덕분에 많은 기량이 조금 더 올라왔다 생각합니다.
화이팅! 항상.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유, 아, 저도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
안녕!